한 목소리로 그가 은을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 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연단하신다.
하나님은 연단하신다.
네, 아멘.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은 연단하십니다. 왜 민족의 어려움이 있고 또 가정에 기도 제목이 생기는가? 또 개인적으로도 질병이나 또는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왜 우리가 처하게 될까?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거예요.
아멘.
연단하시는 것이 우리를 강하게 하고 철이 철을 강하게 하고 욥기에서 주님이 나를 정금같이 쓰시려고 이렇게 연단하시는구나 욥이 고백을 했고요. 또 시편 12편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위의 말씀에서도 금 연단하시고 연단하시듯이 또 오늘 말씀에서도 금과 은을 재련하시듯이 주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기도 제목을 주시는 이유는 안 그러면 기도 안 하잖아요.
아멘.
형통하고 세상적으로 모든 것이 다 잘 되면 여러분 영혼의 필요성을 여러분 느끼게 될까? 그렇지 않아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육신의 연약함과 환경의 어려움을 허락하시면 그제서야 여러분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게 돼요. 주님이 욥만 빼놓고 전부 떠나갔어요. 모두 아내까지도 심지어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세요 하고 떠나버렸단 말이에요. 아내조차, 내 몸의 일부조차도, 배필조차도. 그래서 아무것도 없을 때 기와장으로 자기 몸을 긁으면서 그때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고 시험하시는구나.
성경 속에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윗도 그 시험을 통과해야 했고요. 말년에. 또 예수님조차도 심지어 성령에 이끌리셔서 세 가지의 시험을 통과하셨어요. 우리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단련하지 않으실까, 연단하지 않으실까? 오늘 하나님께서 레위도 유다도 예루살렘 너희 이스라엘 너희들 다 주님께서 단련하시고 연단하신다고 말씀하셔요. 주님께서 우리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 마음속에 불순물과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연단하실 때 주님의 그 도우심, 주님의 우리를 성장하게 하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실 수 있는, 그리고 그 반드시 그 터널을 통과하여 정말 뛰는 말과 같이 하나님 은혜같이 은혜 앞으로 뛰어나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연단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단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멀리 바라보면서 달리는 말에게 채찍질을 가장 아주 자주 가하는 이유는 계속해서 달리게 하기 위함. 만약 그 채찍질이 없다면 말은 달리다 말고 쉬어서 옆에 풀을 뜯고 있을지 몰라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연단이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의 시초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시는 은혜가 온다라는 걸 기억하면서 잘 그 믿음의 연단의 과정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바라고, 또 특별히 그 연단의 과정을 열심히 잘 감당하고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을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기를 또 쉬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